다롬은 무사히 자기소개를 할 수 있을까?
그리고 짠님, 저 어떡해. <laughs> 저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잘 못하겠어.
버추얼 첫 방송에 나타난 산타. 그런데 산타가 한 명으로 멈출까?
구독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거 뭐 해야 되지? 저 근데 하트 눈이 없어요. 그렇다면 반짝반짝 반짝반짝 눈 반짝 눈 반짝 레이저 빔 빙빙빙빙빙빙. 감사합니다.
이러한 다롬의 광기 리액션은 트수의 맘에 불을 지피게 되었고, 그 와중에 악질릭 트수를 발견. 쏟아지는 구독권 선물에 다롬은 기겁을 하고
다롬님 버추얼 데뷔. 이건 못 참지. 이거 안 졌는데 어디 가셨지?
산타가 지나간 후 도네가 몰아쳤고 납치범 산타들에게 지친 트수는 SOS를 요청하게 된 것이다.
우리는 이 경쟁이 방송 시작 몇 분 만에 이뤄졌는지 궁금해졌다. 업타임을 확인한 트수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.
놀랍게도 이 모든 게 방송 시작 30분도 안 돼서 벌어진 일입니다.
님들이 도네로 30분 동안 제 방송을 차지한 것이에요.
うまい！
응. 있죠?
일어나 자기 소개해야지. 얼마 안 되지만 여기요. 첫날이라 드리는 거임.
그렇게 다롬은 또 자기소개를 실패하고 말았다. 끝.